재보험에 가입된 보험 목적을 양도했어요. 그러면 그 양수인은 그 양도의 권리의무를 승계한 것으로 추정한다. 아, 잘했어요. 어, 승계하고 추정하는 것이지 본다 그러면 안 되는 거죠. 자, 또 삼십삼 번 문제 보도록 합니다. 재정지원에 관한 내용인데요. 옳은 걸 찾으라 했습니다. 일 번. 정부는 예산 범위 내에서 재보험 가입자가 부담하는 보험료 전부가 아니고 일부, 자, 보험료 일부, 일부를 지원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고 있고요. 지방자치단체는 예산 범위 내에서 재보험 사업자 지원을 하지 않습니다. 사업자 지원을 하지 않아요. 보험 가입자 지원을 하는데 추가 지원하죠. 일부를 추가 지원하죠. 저 두 번째 줄도 잘못됐죠. 전부 또는 일부 그러면 안 되겠죠. 해당이 안 되고요. 농림축산식품장관은 정부의 보험료 지원 금액을 재보험 가입자에게 지원한 게 아니라 사업자에게 지원한다고 그랬어요. 통장에 한번 들어가면 그 돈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.